기다리는데 왜 믿음을 강조 하였을까요?
어, 기다리는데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기다릴 것 같습니까? 못 기다립니다. 우리가 그 일상생활 하면서도 음, 물건을 사고 파는 것도 어떻게 하죠? 믿어야만 기다립니다. 자, 내가 물건을 산다 할 때 요즘 뭐 신용카드를 쓸 때요. 예를 들어서. 그렇다고 해서 그 신용카드를 긁었지만 내 통장에 당장 들어온 거 아닙니다. 또 한 이, 삼 일 걸려서 하루나 이틀 뭐 이, 삼 일 걸려서 들어옵니다. 근데 신용카드사를 믿는 거죠. 그러니까 신용카드 그 사람 긁어도 내가 물건을 줄 수가 있는 겁니다. 내가 장사를 한다는 사람이라면. 또, 어, 우리 손은 신용사회라고 그러죠. 그게 믿어야만 기다렸어요. 우리가 그 요새 인터넷으로 뭐 물건 주문한다. 뭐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제 인터넷으로 해서 주문해서 그러면 사실 결제 결제를 한다는 건데 해서 그러면은 하루 하루 정도 있어야 물건이 오잖아요. 뭐 요새는 뭐 그 한나절에 오기도 합니다만 그것도 기다리는 거다. 물건이 올 거란 믿음이 있고 도착할 거란 믿음이 있으니까 결제를 합니다. 그리고 느긋하게 기다립니다. 왜? 하루 안에 오니까. 뭐 길어야 이틀이니까. 그죠? 그리고 뭐 마찬가지로 우리가 편지를 쓰거나 택배를 보낼 때도 어떻게 하죠? 그럼 믿으니까 보내는 거예요. 우체국 가서 그 돈 내고 보냅니다. 그러면은 언- 확실하게 가니까 믿음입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기다리는 거는 믿음이 있어야 가능합니다. 믿음이 없으면 불가능합니다. 뭐 그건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죠. 그 근데 이 수천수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는 누가 무엇을 믿을 거냐는 겁니다. 자, 수천수계는 기본적으로 기다리는 괘입니다. 기다리는데 뭘 보고 기다려? 여기서 제일 능력 있는 사람이 구호입니다. 양효로서 양의 자리 있으니까 그렇고요. 중, 또 중도도 두 번째와 다섯 번째 중을 얻었고요. 정, 중정한 걸 다 얻었습니다. 그리고 임금의 자리고. 그러니까 양효고 또 능력이 있고. 그렇기 때문에 이 수천수께서 제일 믿을 수 있는 사람은 구호입니다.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이 구호를 보고 믿고 기다리는 겁니다. 자, 건괘도 기다리고 다른 괘도 기다릴 수가 있는 겁니다. 또, 어, 괘 전체로도 그렇고요. 또 하나는 그 구호 스스로도 건괘를 보고 믿는, 특히 이제 구이를 보고 건괘에서 여기서 대장이라고 할까? 주도하는 사람은 구이입니다. 물론 구삼도 있죠. 있지만 구이가 중을 얻었기 때문에 구이를 더 중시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구와 구이가 서로 상응하는 자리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구오는 구이를 믿는 겁니다. 또 구이는 구, 구오를 믿고요. 근데 사실은 여기서 더 중요한 다른 사람들은 구오를 믿는 게 더 강한 거죠, 사실은. 그런데 임금과 신하가 있어서 서로 믿는 겁니다. 아까 물건을 사고 팔 때 서로 믿으니까 주는 거잖아요. 그죠? 우리가 물건을 살 때도 물건, 전자제품을 산다. 작동 안 시키고 그냥 사잖아요. 왜? 작동이 될 거라고 믿으니까. 고장난 걸 팔진 않잖아요. 또 고장났다 하더라도 에이에스를 해도 빨리 반품하거나 교환을 해주거든요. 그 믿음, 믿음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그, 귀- 그 힘들게 일일이 확인 안 하고도, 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서로 믿으니까 음식점에서도 음식 시켜 먹잖아요. 자, 음식점에서 음식 뭘 나올지 어떻게 알아? 근데 우리는 믿으니까 그 음식을 해서 기다리고 또 음식을 해준 걸 맛있게 먹고 또 신용카드를 냅니다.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. 근데 그럴 때 임금과 신하도 구오와 구이가 서로 믿습니다. 이제 그런 관계들이 서로 형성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이제 믿음을 주는 것도 중요하고요. 믿는 것도 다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그것이 기다릴 때는 양쪽이 서로 다 필요한 거다라고 이제 주역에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